이거 보세요. 저절로 닫히죠. <laughs> 여기에 자석경첩이 필요하지. 철판 부분이 이 자체적으로 제가 설계를 해서 만들었고요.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 애들이 어, 이게 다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점점 점점 가죠. 소름 소음도 안 나. 자기가 와서 이렇게 붙어요. 이나 자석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열어놓고.
내려가라. 누가 있는 것 같아요.
대박. 이렇게 열고 이렇게 이렇게. 오! 뛰고 싶으면 다시 뛰어도 되고, 그렇죠?
선생님, 계좌, 계좌번호 어디 적혀 있어요?
지금 여기가 지금 몇 동이죠?
어, 이, 이백이 동 천.
천이백이 동. 오늘은 가는 데마다 다 일이에요. 일 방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도가 움직이죠.
이렇게 다친다고요.
점점 점점 이렇게 닫혀요. 네. 시, 빨리 시작!
시작!
이 경첩을 요걸 교체를 하면 요게 이렇게 하면, 우와. 아, 요렇게 지금 세 개를 설치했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 해봐요. 이거 한번 해보세요.
오, 어, 그러네. 완전 뒤로.
요 정지형 요 도어 클로저를 저희가 바꿨습니다. 여기는 평택. 지금 보면 이제 요거만 갈면 요런 이제 말발굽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. 수고하세요. 네, 지금 막 저렇게 막 붙이고 뭐 이렇게 하는 게 필요 없어요. 도어 클로저에 대해서, 정지형 도어 클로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지형 도어 클로저는 이렇게 말굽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뒤로 가도 되고 이렇게 서는 정지가 되고 여기서부터는 닫혀요. 이 각도에서는 천천히 이렇게 닫히게 돼 있어요. 으로 설치를 해드립니다. 지지도 없는 명품 아파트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